안녕하세요, 오공원장입니다. 이제 매장에 아무도 출근하지 않은 상태예요. 자, 아주 조용하죠. 네. 영상 찍기 위해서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오늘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 컨텐츠는 원래 가동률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하다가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가장 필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외부에 이제 다른 살롱의 교육을 가게 되면은 제일 첫 번째로 많이 하는 이야기이기도 한데, 디자이너가 목표 설정을 어떻게 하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자, 일단 첫 번째가 우선은 이제 목표를 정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갖고 싶어 하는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쉽게 예를 들어서 뭐 집이라든지 차라든지, 그 다음에 뭐 결혼 예정이라든지, 또는 내가 어떤 물건을 갖고 싶다, 이런 것들을 기준을 정했을 때 이런 내 구체적인 목표가 좀 생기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는 뭘 갖고 싶어 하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게 분명하게 생겼다 그랬을 때 그게 비용이 얼마인지를 확실하게 산정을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두루뭉실하게 나는 집을 살 거야 라고 했을 때 이게 사실 집이 어디냐에 따라서 되게 천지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내가 집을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분당이니까 분당에 살 거야, 뭐 서울에 살 거야. 서울에서도 뭐 동네마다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내가 어디에다가 어떤 집을 사고 얼마만큼의 예산을 이제 모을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짜셔야 됩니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구체적인 비용이 결정이 됐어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언제 가질 건지, 예를 들어서 가게를 차릴 거예요. 가게를 차리기 위해서 최소 못해도 한 1억 정도는 비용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 1억에 대한 비용을 언제까지 내가 모을 건지, 그래서 구체적으로 내가 언제 이거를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목표를 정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앞으로 지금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시드머니가 그래요, 한 2천만 원 정도 있다고 칠게요. 근데 앞으로 추후에 내가 한 1억을 모아야 되는데 오픈은 3년 뒤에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앞으로 남은 이제 위에 이제 남은 비용은 8천만 원이 남았죠. 그럼 8천만 원을 3년 동안 이제 모은다고 칠게요. 3년으로 나누게 되면 한 달에 최소 못해도 한 200 정도는 모아야 근사치까지는 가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벌고 있는 월급이 300이에요. 근데 내가 평소 습관이 뭐 300 정도 번다고 쳤을 때 평소에 내가 소비하고 뭐 이것저것 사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친구들 만나서 돈도 써야 되잖아요. 보통 평균적으로 300 정도 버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좀 소비가 있으신 분들은 보통 한 200에서 뭐 진짜 팡팡 쓰는 분은 한 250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돈을 좀 모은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 100만 원만 쓰시는 편인데, 사실 그러기에는 내가 너무 삶이 빠듯하잖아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뭐 해서 지금 현재보다 월급을 내가 더 모아야 된다, 더 벌어야 된다는 기준이 있었을 때 거기에 맞춰서 내가 한 달에 얼마씩 모아야 되는지가 좀 결정이 되기가 편하죠. 그래서 네 번째는 시기가 정해졌다면 한 달에 얼마씩 모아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을 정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모아야 하는 이제 비용이 결정이 됐다면 내가 한 달에 어느 정도의 소득이 발생돼야 되는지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로 인해서 내가 지금 현재 이제 하고 있는 매출에 비례했을 때, 아, 나 이 정도는 더 해야 내가 이만큼 월급을 더 가져갈 수 있겠구나, 목표치를 좀 설정해서 아, 나 이만큼 매출해야지라는 정하시는 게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그리고 그 금액이 정해졌다 그러면 사실 매출 기준보다는 사실 재방 고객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현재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가 이만큼 재방 고객 수를 늘린다면 가능하겠지만 우리 매장은 객단가가 너무 낮아요. 이제 비용이 조금 저렴하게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매출하는 데 있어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차라리 매출을 내가 못할 것 같다 그러면 뭐 커트라든지 펌이라든지 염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인 객단가를 조금씩만 상승시켜도 사실 이제 근사치로 가기가 좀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내가 나는 한 달에 이 정도 고객은 가능해 라는 기준이 정했을 때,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내 예상 목표 매출 있잖아요. 거기에 맞게 객단가를 조금 더 상향하는 쪽으로 이제 목표를 좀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편에는 재방 고객 관리를 어떻게 했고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재방률 성장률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보면은 보통 1년차, 2년차, 3년차 뭐 이런 디자이너들 있죠. 보통 보면 1에서 2년차를 보통 초급 디자이너라고 하고, 이제 3에서 이제 5년차들을 거의 경력자, 그리고 이제 6년차 이상은 고인물이라고 하죠. 저는 고인물이고. 근데 이제 오래 일했다고 해서 무조건 고객이 많은 것도 아니고, 오래 일했다고 해서 매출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막 이제 5년차 이상 디자이너들 보면은 그동안 받았던 신규 고객이 막 1000명, 2000명이 넘어가는데, 사실상 그 친구들이 보통 보면은 재방 고객이 한 달에 많아봐야 뭐 100에서 150명 사이예요. 이거는 되게 신기한 거는 초급 디자이너 선생님들 보통 1년 안에도 이제 100에서 150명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실제로 저희 매장에서도 지금 보면은 3개월, 4개월 차에 보통 100명이 넘는 선생님들도 다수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다음 편 영상에서는 보시고 나서 조금 열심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확실하게 앞으로 뭐 이런 코로나 같은 뭐 상황이 생겼을 때 신규 고객이 없더라도 사실 버틸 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이제 요즘에는 미용실 시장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이전에는 신규 고객 수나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중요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물론 마찬가지로 신규 고객 중요하지만 내가 얼마만큼 제방 관리를 했냐에 따라서 내가 이런 시기에 힘드냐 안 힘드냐가 좀 결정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오늘 다시 한번 목표 다시 정리해 보시고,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 내년 목표 확실하게 좀 잡아보시고 나서 단기적인 목표, 중단기, 장기적인 거 목표 잡아보신 다음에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다음 편의 영상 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